반려동물과의 이별은 정말 큰 아픔을 주죠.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가족처럼 여겨온 존재를 떠나보낸 후의 상실감은 누구에게나 큽니다. 따라서 애도하는 과정을 존중하고 심리적 치유를 위한 현실적인 방법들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슬픔을 억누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겨우 동물인데라거나 그만 잊어버려야지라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죠. 반려동물과의 이별도 인간과의 이별만큼 감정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슬픔이 올라올 때는 억누르지 말고 충분히 느끼세요. 눈물이 날 때는 마음껏 울고 혼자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그 시간도 자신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둘째로, 애도의 공간과 시간을 마련하기. 반려동물이 사용했던 물건들이나 추억의 장소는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때 모든 걸 즉시 정리하려 하기보다는 애도의 공간을 잠시 만들어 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반려동물이 좋아하던 사진을 보며 짧은 추모의 시간을 가지거나 그 장소에 앉아 조용히 그리워하는 시간을 보내는 거죠. 마음의 준비가 되었을 때 물건을 정리해도 늦지 않습니다. 셋째로, 추억을 글로 남기기. 추억을 기록으로 남기는 건 치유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글로 남기면 혼란스러운 감정이 차분히 정리되고 점점 마음의 평온이 찾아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반려동물과의 특별했던 순간이나 그들의 사소한 습관을 적어보세요. 글뿐만 아니라 그림으로 그리거나 사진첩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끔은 그렇게 남겨둔 추억들이 위로가 되고 더 나아가 의미 있는 기억으로 자리 잡습니다. 넷째로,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을 사람 찾기. 슬픔을 혼자서 다 감당하려 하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사람과 나누세요. 반려동물을 잃은 경험이 있는 친구나 가족 혹은 관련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끔은 마음속 이야기나 아픈 기억을 나눌 때 큰 위로를 받게 되기도 합니다. 주변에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부담 없이 슬픔과 그리움을 이야기해 보세요. 다섯째로, 새로운 루틴 만들기. 이제는 빈자리가 생긴 일상 속에서 새로운 루틴을 만들어 가야 할 때입니다.
산책 시간이든 놀이 시간이든 그와 함께하던 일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을 텐데요. 그 시간들을 자신을 위한 시간으로 채워나가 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산책하던 시간에 운동을 하거나 책을 읽는 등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 보는 거죠. 일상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면 마음속 허전함도 점차 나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섯째로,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기. 반려동물의 죽음으로 우울감이 오래 지속되거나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고려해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심리 상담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다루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안내가 빠른 회복을 돕고 트라우마로 남지 않도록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반려동물의 생명을 기념하기. 마지막으로 반려동물의 생명을 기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작은 기념식을 열거나 기부나 봉사활동을 통해 그들과의 추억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혹은 생명에 대해 긍정적인 경험을 되새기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돌려주는 계기로 삼는 겁니다. 이는 단지 떠난 반려동물을 기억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되찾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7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반려동물을 떠나보낸 후의 감정을 바로 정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마음을 다독이면서 시간을 두고 천천히 자신을 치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